자, 지금부터 춘천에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막 넣었는데요. 몇 마리가 잡힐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나왔습니다.
자, 나왔습니다. 옆에서. 자, 여기가 바로 신포리입니다. 말씀드리는 순간, 그렇지. 낚시 시작한 지 일 초 만에 고기를 잡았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말씀드리는 순간 두 마리째. 말씀드리는 순간 두 마리째. 지금 일 분도 안 되는데 벌써 두 마리 잡았죠. 자, 말씀드리는 순간 세 마리째 올리고 있죠, 벌써. 자, 굉장합니다, 지금. 지금 너무 나오는 수준이고요. 여기는 바로 신포리 사사사. 어, 신포리 사사사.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세 마리를 연거푸 일 분 만에 잡았습니다. 지금 옆에, 지금 옆에 오신 손님은 지금 저희 분당, <laughs> 분당에서 오신 그 우럭의 신. 오! 말씀드리는 순간 오, <laughs> 쌍거리가 나왔습니다. 쌍거리! 아, 쌍거리라고요. 이제. 아, 이제 조용히 좀 해야겠다. 아, 아, 뭐. 김광, 김광일 낚시왕님을 찾아뵙고 인사드려요. 자, 여기
언젠가 물겠지. <laughs> 언젠가 하나는 물겠지.
분당에서 오신 우럭의 신.
어, 왔는데?
네, 말씀드린 순간,
네?
말씀드린 순간, 이야, 역시, 역시 왔습니다.
맞네.
아, 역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정말 진심.
자, 신봉동에서 온 먼지씨, 자, 탈출하신 기분이 어떻습니까? 지금 막 탈출하고 하셨는데, 아, 기분이 날아갈 것, 어, 구더기는 먹으면 안 돼요. 저 소고기보다 비싸요. 자, 먼지씨, 탈출한 기분이 어떻습니까? 예, 탈출한 기분이 어떻습니까? 한 말씀 해주시죠. 한 말씀 해주시죠. 저 한 말씀 해주시죠. 방금 막 탈출하셨는데. 자, 여기는 춘천 신포리. 자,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분당 정자동에서 오신 나유리 어머님이 되겠습니다. 저기 빙어가 잘 잡히나요?
어, 네, 잘 잡혀요. 느나, 느나.
누나 누나 감사합니다.
느나, 느나.
아, 여기 수, 수지구에서 오신, 아니, 여기.
안녕하세요. 용인 수지 신봉동 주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고기 잘 나오나요?
아, 고기 정말 잘 나와요. 예.
우후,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신봉동에서 오신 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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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입니다.
먼지 엄마.
<laughs> 아까 바늘을 먹, 바늘을 먹을 뻔했는데요.
먼지.
먼지. 고기는 이만큼 잡았습니다.
음.
자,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정자동에서 오신 광어, 아니, 우럭의 신, <laughs> 낚시의 신, 김광일 낚시.
잘 잡힙니다. <laughs>
아, 이게 한 오 분 만에 잡으신 건가요, 이게? 아, 오 분.
일 분 만에 잡아, 일 분.
일 분, 일 분. 아, 역시 낚시의 신.